HB인베스트먼트 공모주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HB인베스트먼트는 벤처캐피탈입니다. 가능성 있는 중소기업이나 벤처기업에 투자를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벤처캐피탈의 수익 구조는 가능성 있는 기업에 자금을 투자해서 성장을 지원한 다음에 나중에 상장을 하거나 M&A가 될 때 지분을 팔아가지고 수익을 내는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벤처캐피탈이 모두 자기의 돈으로 운용하는 게 아니거든요. 펀드를 조성해서 여러 곳에서 운용 자금을 모은 다음에 투자를 하는데 HB인베스트먼트의 운용 자산이 매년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 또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를 기준으로 HB인베스트먼트는 운용자산 기준 국내 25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네요. HB인베스트먼트가 투자한 기업이 300개가 넘는데요. 그 중에서 상장사가 코어라인소프트, 슈어소프트테크, 크라우드웍스, 블루엠텍, 압타바이오, 밀리의서재 등등 여러 기업들이 있습니다. 특이하게 HB인베스트먼트는 지난 5월달에 합병 상장을 통해서 상장을 하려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 내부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취소를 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상장을 시도하고 있죠. HB인베스트먼트의 청약 일정입니다. 수요 예측은 1월 8일부터 12일, 공모 청약은 1월 16일부터 17일, 환불일은 1월 19일이 되겠습니다. 청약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고요. HB인베스트먼트는 NH투자증권에서만 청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공모 희망가 밴드는 2,400원에서 2,800원이고요. 혹시 청약을 위해서 NH투자증권의 계좌를 개설하실 경우에는 영업점의 경우 청약 개시 전날인 1월 15일까지 개설을 마쳐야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은행 연계 계좌나 비대면 계좌 개설로 만드실 경우에는 바로 청약은 가능하십니다. 최소 청약수는 10주고요. 공모가 최상단이 2,800원으로 계산하면 필요 증거금은 14,000원이 되겠습니다. NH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QV와 나무증권 이용 고객으로 나눠지는데요. 어떤 매체를 쓰는지 상관없이 청약 수수료는 오프라인 5,000원, 온라인 2,000원으로 부과되게 됩니다. 나무의 경우 나무 멤버스에 가입돼 있으면 수수료가 면제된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